고딸.
영어.
안녕하세요. 고딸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명사와 자주 쓰는 두 가지 표현을 소개할게요. 먼저
Feel like.
여기에서 like는 좋아하다 라는 뜻의 동사가 아니라 뭐뭐와 같이 라는 뜻의 전치사예요. 직역을 하면 뭐뭐와 같은 느낌이 들어, 즉 뭐뭐를 원하다 라는 뜻인데요. 여기 뒤에 동명사를 쓰면 뭐뭐를 하고 싶다 라는 뜻이 됩니다. 예문을 볼게요. 나는 피자를 원해.
I feel like pizza.
나는 피자를 먹고 싶어.
I feel like eating pizza.
Like가 전치사이니까 뒤에 명사 또는 동명사를 써도 된다고 알아두면 됩니다. 그럼 퀴즈. 나 오늘 공부하고 싶지 않아. 정답은 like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쓴 이 번이 정답이에요.
I don't feel like studying today. Feel like ing.
뭐뭐 하고 싶다.
Don't feel like ing.
뭐뭐 하고 싶지 않아. 그럼 두 번째 표현도 볼게요.
How about, what about?
뭐뭇은 어때? 라는 뜻인데요. 뒤에 동명사를 쓰면 뭐뭐 하는 게 어때? 라고 행동을 제안하는 표현이 됩니다. 바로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. 해변에 가는 게 어때? 정답은 뭘까요? 뭐뭐 하는 게 어때?
How about,
다음에 동명사. 먼저 전치사 써주고요.
about
뒤에 동명사로 쓰면 됩니다.
going? How about going to the beach?
같은 표현으로
What about going to the beach?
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럼 퀴즈. 내일 소풍 가는 게 어때? 정답은 바로 이 번.
About.
전치사죠? 뒤에 투부정사가 아니라 동명사를 써야 해요.
What about having a picnic tomorrow?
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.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자주 쓰는 표현.
Feel like ing.
뭐뭐 하고 싶다.
How about, what about ing?
뭐뭐 하는 게 어때? 영어 회화에서 정말 자주 쓰는 표현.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표현을 공부해 볼게요. 오늘 공부 끝!